구약성경 사무엘하 3장 22절에서 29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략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때라. 요압 및 요압과 함께한 모든 군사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말하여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이 왕에게 왔더니 왕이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갔나이다 하니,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이르되 어찌하심이니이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아왔거늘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왕도 아시려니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임이라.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 함이니이다 하고, 이에 요압이 다윗에게서 나와 전령들을 보내 아브넬을 쫓아가게 하였더니 시라 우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으나 다윗은 알지 못하였더라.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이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우리 30절까지 읽겠습니다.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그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새벽에 하루의 첫 시간을 주 앞에 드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 다윗의 군대 장관 이 요압이 북이스라엘의 군대 장관 아브넬에게 복수하는 그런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복수는 어떻게 보면은 이 필연적으로 벌어지는 죄악의 모습인데, 이 개인적인 감정 때문에 이 국가가 위태로울 뻔하여진 그런 잘못된 복수의 모습이 나오게 되어지죠. 이 북이스라엘의 아브넬이 다윗과 언약을 맺기 위해 왔습니다. 그때 마침 이 요압은 다른 전쟁터에 있었습니다. 요압이 전쟁터에서 돌아왔을 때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브넬이 다녀갔다고 말을 전해줍니다.
근데 평안히 갔다라고 전해주죠. 아주 당연한 말을 합니다. 아브넬이 왔었고 또 다윗이 평안하게 보내주었고 또 그것은 이 북이스라엘 쪽의 사람들을 다윗에게 넘기고 또 다윗을 왕으로 세우는 이제 그런 이제 평화적인 그런 모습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었죠. 그런데 그 사람은 이 요압이 아브넬을 향해 가지고 있는 그 마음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요압의 마음을 흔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25절에 보면은 왕도 아시려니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임이라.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 함이니이다 하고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 요압은 아브넬이 다윗을 속이고 있는 것이라 말을 합니다. 그러나 요압이 진짜 그렇게 생각하였기 때문에 하는 말이 아니고 오히려 다윗을 지금 속이는 그런 상황 속에 있는 것이죠. 요압은 목적이 생겼습니다. 아브넬을 죽이는 겁니다. 그래서 요압은 독단적으로 움직입니다. 27절에 보면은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 요압은 자신의 왕 다윗의 허락 없이 아브넬을 다시 부릅니다. 그리고 거짓된 방법으로 아브넬을 죽였습니다. 이 성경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 아브넬이 요압의 동생 아사헬을 죽인 거기 때문에 그의 동생의 원수를 갚기 위하여서 아브넬을 죽인 것이죠. 그런데 이 아브넬은 아사헬을 전쟁에서 죽였습니다. 이 전쟁에서 서로 죽이는 것, 개인 감정으로 죽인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 요압은 평화 협상을 하기 위해 온 이 아브넬을 개인적인 감정으로 죽여버립니다. 그것도 정당한 싸움이 아니고 거짓으로 속여서 그렇게 합니다. 원수를 갚는다고 하지만은 그것은 철저히 잘못된 방식이었고 또 그것으로 인하여서 또 왕과 또 나라를 또 위험에 빠뜨리는 이스라엘의 또 다윗에게 큰 해를 끼치는 그런 일이었던 것이죠. 그의 개인적인 원한 또 행동으로 공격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큰 해가 되는 그런 결과입니다. 오히려 더 많은 사람이 피를 흘려야 되는 상황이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요압 개인에게는 동생 아사헬이 전쟁에서 죽은 것이 큰 아픔이었을 겁니다. 동생을 죽인 아브넬을 두고 그는 계속해서 그를 떠올리며 미워했을 것이죠. 그래서 끝내 많은 위험에도 불구하고 아브넬을 죽이는 이제 그런 일을 행합니다.
사람들이 살면서 이런저런 많은 아픔들을 겪습니다. 그것 때문에 또 트라우마가 생기는 경우들도 많이 있죠. 근데 그 트라우마는 인생에 계속 악한 영향력을 끼칩니다. 아브넬이 진짜 나쁘다고 하여도 요압은 그의 죄의 수렁에서 빠져나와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는 죄의 수렁에서 빠져나오는 것이 아니라 더욱 깊이 그 수렁으로 빠져들어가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요압이 아브넬을 죽였다는 보고를 다윗이 듣습니다. 28절에 보면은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다윗은 요압이 자신의 군대 장관이기 때문에 이 아브넬의 죽음을 조용히 넘어가는 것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이 다윗은 아브넬이 억울하게 피를 흘린 죄에서 자신과 이스라엘을 단호하게 분리시킵니다. 요압이 아브넬을 죽인 것은 분명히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죄에서 자신과 이스라엘을 분리시켜 차별화시킨 거죠. 그래서 다윗은 죄를 분명하게 죄라고 선언을 합니다. 29절 말씀에 보면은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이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요압이 다윗의 사람이었지만 그의 죄를 감추거나 합리화하지 않고 드러냅니다. 죄이기에 그 죄에 대한 심판이 임하기를 그가 또 선언을 하죠. 요압이 지은 죄는 이 다윗과 이스라엘을 암흑으로 덮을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수렁에서 벗어나려는 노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요압은 그 수렁으로 점점 빠져들어가고 다윗은 그 수렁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이 서로 상반된 그런 반응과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31절에 보면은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고 아브넬 앞에서 애도하라 하니라. 다윗 왕이 상여를 따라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모든 백성이 아브넬의 죽음을 애도하도록 명령했습니다. 다윗은 이 아브넬의 장사에 최선을 다하죠. 다윗은 이전에 요나단의 죽음에 또 안타까운 그런 애도의 노래를 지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아브넬을 위하여서 또 그가 슬픔에 애도하는 그런 노래를 짓습니다. 아브넬이 평화협상을 위해 왔다가 억울하게 죽음을 당하였기 때문에 그를 더욱 애도하였던 것이죠.
다윗은 그날 금식하면서 아브넬을 애도합니다. 아브넬을 애도하는 그의 마음은 외적으로나 내적으로나 진심이었던 것이죠. 37절에 보면은 이날에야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넬의 아들 아브넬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아니라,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 유다 사람들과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 다윗이 이렇게 진심으로 행하는 모습을 보면서 다윗을 믿어준 겁니다. 아, 다윗이 짠 계략이 아니구나, 다윗이 명령한 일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사람들이 믿었던 거죠. 처음에는 요압이 죽였다고 하여도 그 말을 믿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다윗이 하는 행동을 보며 다윗이 죽인 것이 아니라 요압이 개인적인 복수심으로 죽인 거구나 라는 것을 백성들이 받아들인 겁니다. 요압이 아브넬을 죽인 사건은 다윗에게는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요압의 죄가 다윗과 이스라엘을 암흑으로 이끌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중차대한 사건이었죠. 그러나 이 다윗의 진심이 통하여서 죄의 수렁에 더 빠지지 않고 죄와 단절되어지는 이제 그런 아름다운 결과가 되어집니다. 이 다윗이 행한 진심의 그런 모습들, 이 모습은 요압도 그렇고 또 이스라엘도 유다도 모두가 죄의 수렁에 빠질 수 있는 그것에서 그들을 건져냅니다. 우리는 주변에 이런저러한 그런 죄의 굴레들이 참 많이 있음을 봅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는 것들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그러한 굴레에서 벗어나는 것이죠. 그것이 죄의 수렁처럼 한없이 빠져들어가는, 더욱더 뭔가 방법이 없어지고 뭔가 해결의 시기를 놓쳐버리고 하는 그런 수렁이 아닌 바로 그런 것에 벗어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다윗이 그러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러할 수 있는 것이죠. 죄의 영향 속에서 헤매지 말고 그 죄와 단절하고 또 선포하고 그러면서 우리의 삶은 수렁을 빠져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빠져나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요압이 파놓은 죄의 수렁에서 빠져나옵니다. 죄를 죄라고 선언합니다. 더불어 단절합니다. 죄와 차별시키는 데에 진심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를 믿어주었고 또 죄의 수렁에서 모두가 빠져나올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는 수많은 죄들을 접합니다. 죄는 죄를 낳는 경향이 매우 강합니다. 그러나 신앙인은 그 속에서 이 다윗처럼 죄를 끌어내는 이 반복적인 그런 결단과 또 그런 마음이 필요한 것이죠.
죄를 그냥 놔둘 것이 아니라 끊어내야 됩니다. 죄를 그냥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빠져나와야 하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이 죄의 수렁에 빠지지 말고 거기에 머물지 말고 모든 것을 끌어내고 또 단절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오는 그런 복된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